몰라?
해킹이었나? 아 해킹 우클 그 시프트 딜이 이십오인가로 올랐어요.
아,
딜이요? 그 에네르기파?
아니지, 바이러스.
네 그거. 바이러스 딜 시프트.
응.
그러니까 에네르기파.
맞아요. 예 그거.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어쩐지 좀 잘 죽더라.
근데 맞춰야 소용이 있는 거잖아. 응.
맞추는 게 어렵진 않아. 바이, 바이러스 딜, 뭐야, 바이러스 좀 판정이 좋아가지고.
아, 나 처음 들어가니까 이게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바이러스.
이거 진짜 끝내준다.
간다. Let's go. 뿅.
간다 간다 뿅 간다.
이쪽 맞아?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증가?
어 나 잘못 온 것 같은데 뭐지?
와.
어디로 가야 돼? 어.
아유, 운명이 이끄는 대로.
정신 살짝 놓고 왔네. 아유 이런.
안 될 것 같아.
아 토르비욘.
나 생각! 뒤져라, 아나쿤.
아이고. 야, 위도 봐줘! 어, 뭐야.
위도? 어, 위도 봐주긴 할게.
아, 야, 위도, 위도, 정면.
음,
이것도 뭐야?
나이스.
안녕, 친구? 이게 존나 재밌는데?
나이스. 솜브라 원래 재밌지 뭐.
어쩌다 보니.
자, 어떤 새끼를 해킹해볼까?
둔피, 둔피만 아니었으면 할만했을 텐데.
음, 아, 나 씨발 이게 안 되네?
뭐, 뭐여.
어 엄청난 엄청난 소
까비. 와, 나 바이러스 명중률 백 퍼센트인데?
나이스.
달려가는 중이죠. 해킹 구십오 퍼센트.
누가 이렇게 열심히 때렸을까?
궁극기 구십오 퍼센트요.
아 조졌고요. 젠장.
야, 되긴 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오, 씨발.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근데 위도 오는데? 아, 잠깐만. 아, 다개피, 다개피.
야, 잠깐만, 잠깐, 뭐야, 씨, 밀렸는데?
힐러 다개피. 힐러 다개피. 힐러 다개피. 해봤다.
씨, 다개피라는 말을 하지 말지, 씨.
아. 어? 아, 그 아까 진작에 끝났지. 나 게임에 안 들어가지는데? 버그인가?
네.
됐다.
그래, 들어, 안 들어갔으면 뒤질 일도 없었는데, 씨.
아, 저, 저. 아, 방금 쏴서 씨 명중률 떨어졌어. 백 퍼센트였는데. 새끼 봐라. 띠또 띠또 띠 일로 와. 죽여버려. 까비.
그걸 궁으로 빠져나가네.
야, 위도 저기.
또 이 새끼 어디서 쏴 새끼 뒤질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위도우.
아 아파.
아, 그만 때려요.
새끼가. 음, 해킹. 랄랄랄랄라.
아이 쌍.
야타원.
어디 갔어?
아, 미친년. 와, 나 미친년이 저 일 인궁 꽂, 꽂아버렸네 그냥.
아, 미친. 얘 야타 여기 어떻게 올라왔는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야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음, 예.
아, 씨, 발소리 안 돌린다. 진짜 어이없이 뛰시네, 진짜.
올라. 올라 아미가.
아, 진짜 킹 받는다.
어, 씨발 걸렸당.
밥 있어?
어, 너 뭐 돼? 야, 나 보이는데.
오씨.
하자마자 죽어버리네.
야, 위도 핑 좀 찍어주지, 씨.
와 너무 아픈데? 야 이 새끼야 아프다고. 아프다 했어 안 했어? 졸라 아프다고!
아, 미친년. 아, 미친년.
아 진짜.
아유.
너무 아프다 정말.
아, 제발 살고 싶어요, 엄마.
뭐야, 궁 쓴 게 아니었어?
마마.
아, 진짜 지랄 좀 하지 마.
아, 진짜 치유받고 싶어요.
아, 또 왔어, 씨. 아, 나 진짜 왜.
야 이 새끼야.
아, 싫어, 이.
개새끼가.
너무 열받는다. 뭐야. 밥이 깔려있긴 했었네. <laughs>
아, 새끼가.
아 저걸.
새끼 깜짝이야. 일로 와. 어, 뭐야? 똑같은 판정이야 이거.
몰라.
어허 좀 밀자.
핑 좀 찍어봐. 위도 야타 또, 어, 야타, 야타, 야타 봐, 야타 봐.
아, 야타 가능하겠네.
야타 나보고 있어, 나보고 있어.
야타 원이야?
아.
저 두메킹 가능해요?
일로 와 이 새끼야.
나이스.
아까 원이요?
어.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또또 띠또 이 자식아.
야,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위도 여기 이 층에 핑 찍은데.
나이스. <laughs>
새끼가? 야, 야, 앞으로 와봐.
응, 가고 있어.
개새끼야.
너무 싫은데?
일 인공 개꿀맛.
예?
야, 위도, 씨.
새끼 봐, 어디야, 어디야, 씨발.
어디다 쓴 거야, 씨.
우리 애쉬 걷는 새끼 누구야? 위도야?
응.
뒤졌다.
네가 앞으로 와봐, 이지랄 해가지고, 씨발.
혼내줄게.
슬슬 화가 나려고
미친놈인가?
야, 너가 앞으로 와봐라고 해도 앞으로 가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아까비. 아, 위도 개깝치네 저거. 야타 믿고 개깝치네. 아, 여기서 한번 뺐다가 들어갔으면 똑같이 잡는 건데. 아, 욕심부리지 말걸.
아.
에, 까비.
맞네.
괜찮아, 우리 많이 밀었어 진짜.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아, 씨발년 저 뭐만 하면 궁이야 이 새끼. 어디야 이 새끼, 거기야? 오케이 체크. 어, 이 새끼 모이라랑 모이라 데리고 다니.
야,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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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이 새끼가?
아, 진짜 존나 무서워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 나이스.
그러니까 말이야. 개 무섭다 진짜 어떡해. 포르센토스 자식아.
호그.
띠또띠띠.
호그 one.
잠깐만. 이 새끼가 마세.
어, 위도, 위도.
<laughs>
야, 뒤에 손, 뭐야, 그, 모이라 좀 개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새끼 도망쳤어. 삼십육 개 슈렉만 했어.
여긴데?
아우.
솔저 나왔네.
솔저나, 솔저, 솔저나, 솔저나.
어, 걸렸다.
위도우도 있네요.
야, 얘네들 진짜 나한테 뭐 업하신 종 있나봐.
<laughs> 위도우 지금 젖같게 하는 중.
나이스. 어깨 포상인가? 어, 이 안에 들어있다.
어.
어, 뭐야, 얘.
저 이건 뭐죠?
궁 있긴 한데.
어, 몰라? <laughs> 가둬놓고 때리기.
바모스.
어, 씨! 뭐야, 얘. 뒤에, 뒤에, 뒤에. 호그. 나이스. 얘 호그 왜 했냐? 야타, 야타, 야타.
호그가 좋아 보였
어.
호그 좋아 보였음. 호그 좋음. 아야. 아프다고 이 새끼야.
아, 미친년. 아, 나
아이고.
새끼 존나 치사하게 게임하네.
진짜 또 뭐만 하면 또 궁이야.
그니까. 아, 대체 누가 맞아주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제 손마라 재밌다.
응.
아, 새끼 왜 또 궁이야? 아, 맞네. 궁이었네.
아 이 새끼들 아파!
나세이카, 이 새끼야.
<laughs>
일단,
나이스.
졸라 졸라 열심히 살았는데.
일단 위도우 잡아버렸고.
개열심히 살았는데 진짜. 아우.
키리코 원, 키리코 원, 키리코 원! It's fucking one!
내가 못 잡아. 관계 안 나와.
어!
뭐야?
에이 젠장.
Hola. Gracias. 팔십팔 퍼센트.
나한테 왜 이럴까요?
야, 궁이 왜 이렇게 빨리 차지? 기분 탓인가? 돼지 새끼 잡아. 돼지, 돼지고기 두루치기.
이거 너무 멀리 가는데? 잡기에는?
아, 나 좆같은 정화, 씨. 야, 우리 호그 건들면 다 뒤지는 거요. 해킹 띠또 띠또 띠 잡았어.
오오오. 어, 우리 호그.
안되네.
아, 다 잡았는데 진짜 레알. 얘들아 보여줘. 너가 누군지 보여줘. 와, 씨발 나이스.
뒤에, 뒤에.
야, 밥 개 잘 박았다.
<laughs>
바크로스.
존나 맛있었다.
아나를 못 잡았나?
거기까지 해봐.
다시 우리가 주도하는 시간.
우리 안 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응.
에이, 남자답게 가야죠. 어차피 막, 막판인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정화, 정화를 쓰네? 아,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개새끼야. <laughs> 비음신. 아, 뭐야. 여기 존나 맛있게 누가 자고 있잖아.
개피, 개피, 개피.
개피야? 어, 이 새끼가 또 정화를 써? 이 뒤져라! 제발 죽어라! 아.
잘하네.
추가 시간.
어.
응? 야, 뒤에 톡!
야, 뒤에 키리코.
죽어야.
근데?
야호! 꺼져! 이! 꺼져! 오케이. 지지요.
아씨, 근데, 아니, 저격용기는 오십팔 퍼센트에 치명 사망률 이십이 퍼센트인데, 지, <laughs> 말리는 거 개빡친다.